보니까 A 대 B는 C 대 D다 이지랄 한다 또. <laughs> 알았어. 자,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할게. 유리식에 덧셈 뺄셈 하라는 얘기는 초등학교 수학이야. 뭐 하시오야? 통분하시오야? 통분. 통분인데 정수들의 통분이 아니라 다항식의 통분이니까 일 학년 일 학기 첫 번째 단원의 다항식의 약수배수란 말이야. 인수분해. 응? 자, 그럼 얘는 지금 꼬라지를 쓱 보니까 뭘로 통분돼? 엑스 삼승 플러스 일로 통분되죠. 어? 자, 그럼 얘는 엑스 삼승 플러스 일로 통분해놓고 첫 번째 항에는 뭐가 곱해져? x 플러스 일이 곱해지고 두 번째 항에는 뭐가 곱해져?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곱해지고 얘는 삼으로 그대로고. 그치? 요거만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오야. 자, 그럼 앞에 거는 합차 공식으로 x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분자만 정리할게요. 분자의 이 차항은 소멸이지. x제곱은 죽어. 자, 일 차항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x 남고요. 그쵸? 상수항은 마일 마일 푸삼이니까 플러스 일 남아서 답이냐? 아니야? 뭐라고 적어야 돼? 이렇게 적어야 돼. 그치? 항상 유리식은 가장 간단한 형태로. 어? 야, 니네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칠 분, 육분의 삼 이렇게 답을 적어놓으면 참 잘했어요 찍어주냐? 안 찍어주지? 존나 욕 쳐들어 먹는 거 아니야? 뭐 해야 돼? 약분해야지. 되지? 똑같아. 다항식도 가장 간단한 서로서 형태로 만드는 거야. 응? 되시죠? 넘어가시고. 유리식의 곱셈과 나눗셈 뭐만 잘하면 돼? 약분하려면 인수 분해만 빛의 속도로 싹 해놓으면 돼. 어? 자, 그럼 이제 하나씩 해봐. 자, 첫 번째 항은 a 묶이면 a 마이너스 육. 자, 분모는 a 플러스 이, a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. 자, 얘는 a 플러스 일은 그대로 있고요. 자, 분자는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이, a 플러스 삼. 이렇게 되고. 얘들아, 나누기는 뭘로 바꿔? 곱하기로 바꿔, 역수해서. 자, 이거 곱하기로 바꿔주면은 분모가 a 마이너스 일 올라오고 분자는 a 마이너스 육, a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쵸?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죽일 거 다 죽여. A 플러스 이 뒤지고 a 마이너스 일도 죽네요. a 플러스 삼도 죽고 a 마이너스 육도 죽네. 분자 a 하나 남고 분모 a 플러스 일 하나 남고. 그냥 인수분해 잘 하면 그냥 가장 간단한 거 바로 보여. 되죠? 자, 그래서 얘는 a 플러스 일분의 a다. 뭐 이런 거는 그냥 산수니까 그냥 넘어가실게요. 다 잘 할 거야.
중요한 것만 할게. 항등식. 이거는 좀 잘해야 돼. 뭘 잘해야 되나 봐봐. 일단 일 학년 수학은 쉬워. 얘랑 얘랑 뭐가 돼? 같대. 근데 모든 실수야. 그럼 무슨 개념이야? 항등식 개념이야. 그러면 분모 분자가 요걸 통분했을 때 분자끼리 뭐 해야 돼? 같아야 돼. 그치? 통분만 잘하면 되죠? 자, 통분하면은 엑스 삼승 플러스 일 나오고 제이에 자, 얘 곱해지고요. 자, 그 다음 bx 플러스 c에 x 플러스 일이 곱해졌을 때 얘가 이제 좌변의 분자가 돼야 돼. 자, 그럼 이거를 전개를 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 시간이 없으니까 얘들아 각 항에 주목만 하세요. 좌변에 이 차항 없지? 그럼 우변도 이 차항 죽어야 되지? 그럼 우변에 이 차항 개수만 따면 A하고 여기서 뭐 나와? B 나와. 근데 이게 죽어야 되니까 영 돼야 돼. 그치? 되죠? 자, 일 차항 바로 가봐. 자, 우변의 일 차항은 마이너스 A. 자, 여기서 일 차항이 B 더하기 C가 나와. 자, 근데 좌변의 일 차항을 보니까 일이야. 그치? 계수만 따실 수 있겠죠? 상수항은 우변의 A 더하기 C야. 자, 좌변의 상수항을 보니까 칠이야. 그치? 돼? 요거 연방 풀어주시면 에이비씨가 구해질 거야. 되죠? 자, 그러면 B 죽일게. B는 마이너스 A야. C 죽일게. C는 칠 마이너스 A야. 일이야. 자, 그럼 A 얼마야? 이야. 그치? 되죠? 자, A가 이면 B는 마이너스 이고요. A가 이면 C는 오니까 요거 세 개 또로록 곱하래. 답은 마이너스 이십이겠다. 그치? 되시죠? 하나만. 얘들아 일 분만 할게. 어? 일 분만. 아, 왜? 올라가서 뭐 하게? 일 분만 할게. 중요한 거라 그래. 여러분들 저기 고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가잖아. 그럼 이제 뭘 하라 그러냐 하면 얘를 갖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는 뭐야? 통분이지. 그치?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우리가 부분분수 분해를 한다 그래. 응? 자, 그러면 이게 엑스 삼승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칠을 우리가 분해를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, 어? 지금 분모가 인수분해가 되잖아. 분모가 x 플러스 일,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됐을 때 이거를 쪼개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쪼갤 때 여러분들이 이 무- 여, 여기가 지금 이 뭐, 없어 이거 이거 지금 모르는 상태라고 생각을 해봐. 그럼 이제 이거를 쪼갤 때 어떻게 식을 만들어서 쪼개는지를 알아야 돼. 그걸 우리가 배워야 되는데 분수식이요. 가장 안정되려면 우리가 요거를 이상적인 분수식이라 그래. 얘는 언제냐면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하나가 클 때야. 용어는 똑같아. 야, 니네 초등학교 때 이렇게 대가리가 무거우면 불편해. 저거 무슨 분수라 그래? 가분수라 그래. 그치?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기호가 분수가 아니라 나누기지. 칠을 삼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일이야. 이걸 갖다 우리가 대분수라고 그러잖아. 분수는 이 모양이 돼야 돼. 대가리가 가벼워야 돼. 이해돼? 근데 분수식은 어떻게 대가리가 가벼워야 되냐면 분모 차수보다 하나가 작아야 돼. 그럼 이걸 쪼갤 때 있잖아. 요 얘기를 모르는 애들이 이거 어떻게 만드냐 하면 x 플러스 일분의 a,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분의 b 이렇게 나누는 애들이 있어. 이거 이렇게 나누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야. 분모가 이 차니까 분자는 몇 차로 잡아야 된다? 일 차로 잡아야 된다. 분모가 삼 차면 분자는 몇 차로 잡아야 된다? 이 차로 잡아야 된다야. 그 얘를 갖다가 bx 플러스 c로 잡아놓고 일 학년 이 학기 수학 가지고 항등식 가지고 에이비씨를 구해야 돼. 이거 왜 할 줄 알아야 되면 나중에 이걸 적분하라고 나와. 근데 이거 적분이 안 되거든요? 그럼 이걸 적분하려면 이렇게 나눠야 돼. 근데 일 학년 수학을 못해. 이걸 못 나눠, 애들이 고삼 때. 고삼 애들이 적분은 존나 잘하는데 항등식을 못해. 왜? 저걸 까먹어서. 분수식을 우리가 쪼개고 싶을 땐 어떻게 쪼개야 된다고? 분모의 차수보다 분자의 차수가 어떻게? 하나 작게. 이해돼? 어? 얘를 갖다가 이 차식이면 요걸 일 차식으로 잡을 줄 알아야 돼. 상수항이 아니라. 되시겠죠? 어? 숙제는 저 함수만 다 끝내와. 유리식 뭐 세 문제 해서 뭐하냐. 함수만 다 끝내오시고 유리식은 다음 시간에 열심히 해서 어떻게 유리함수까지 해볼게. 응?